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가장 가깝게 오신 입맞춤의 절기입니다. 임마누엘은 죄의 이야기를 끝장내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무서운 환경에 두려움을 느끼거나 죄의 유혹을 받거나 아니면 사정없이 흔들리는 그런 순간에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단어를 떠올릴 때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수많은 경우에 디펜스가 된다고 하는 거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력으로 대림절과 함께 새해를 맞이하면서 사 주간의 기다림을 완성했어요. 오늘 촛불 다섯 개가 다 켜졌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임마누엘의 실체가 오셨죠. 가장 뜨거운 사랑이 하늘로부터 지금 우리의 심령 가운데 와서 저와 여러분에게 거룩한 입맞춤을 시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참으로 험악하고 임마누엘이 아니면 머리 아픈 현실에 시원한 답변이 있을 수가 없어요. 문제들 때문에 계속 머리가 아플 것이고, 환경은 계속 두려울 것이고, 사람들은 계속해서 의심, 의심스럽겠죠. 관계들이. 이게 영적 전투입니다. 그러나 도저히 머리로는 이해되지 않지만 이 모든 일들이 선지자로 예언한 말씀이 이루어 중이라고 하시니 그런 줄 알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살아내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그게 임마누엘 믿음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뾰족한 수가 없고 점점 더 복잡해지는 것 같은 그런 문제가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고통스러운 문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있나요? 여러분도 인간관계 속에서 이건 놓을 수도 없고 질 수도 없는, 진짜 삶을 끝내고, 끝내고 싶은, 아니면 뭐 사람, 환경이 나를 죽어라 죽어라 하는 어떤 그런 죽을 것 같은 환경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죽지 않습니다. 잘못되지 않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요. 대적들이 우리를 어쩌지 못합니다. 원수의 코앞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뒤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죠. 위기의 순간에 건져주실 것이고, 평안할 수 없는 순간인데도 평안한 잠을 자게 하실 것이고, 소망이 부끄러워지지 않게끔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을 붙들어 주실 것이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것 같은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 일으켜 주시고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무 많은 생각하지 마세요. 한 번에 하나씩, 한 번에 순종 하나씩, 임마누엘 하나님 붙잡으시면서 한 번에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따라 나가면 되는 거예요. 한 걸음씩. 믿고 맡긴 자의 평안함이 있습니다. 임마누엘을 약속하신 하나님께 그저 우리가 할 말은 마라나타 마라나타, 하나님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하는 거. 하나님은 한 걸음씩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죠. 하루에 한 걸음씩. 하나님께서 그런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사 고통과 수고의 바다를 건너게 하실 것이고 소망의 저편으로 우리를 옮겨 놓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이 이 성탄의 절기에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부흥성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